기분 관리. 기분 관리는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. 기분이 좋을 때는 모든 것이 잘 돌아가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기분이 나쁠 때는 작은 일에도 쉽게 짜증이 나고 우울해지기 쉽습니다. 따라서 기분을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방법을 아는 것은 우리의 정신적, 정서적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오늘은 기분 관리의 중요성과 기분이 나쁠 때 대처하는 방법, 그리고 기분이 좋아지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기분 관리의 중요성. 기분은 우리의 생각, 행동, 그리고 대인관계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. 기분이 좋을 때는 자신감이 생기고 새로운 도전에 대한 의욕이 커지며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도 원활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반면 기분이 나쁠 때는 사소한 일에도 쉽게 화가 나고 우울한 기분이 지속되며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수 있습니다. 이러한 기분의 변화는 우리의 직장 생활, 학업, 그리고 개인적인 관계에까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. 따라서 기분을 관리하는 것은 단순히 기분을 좋게 만드는 것을 넘어 우리의 삶의 질을 높이는 데 필수적입니다. 기분 관리는 또한 스트레스 관리와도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. 현대 사회에서 우리는 다양한 스트레스 요인에 노출되어 있습니다. 직장에서의 압박감, 인간관계의 갈등, 경제적 불안정성 등은 모두 우리의 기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지 않으면 기분이 나빠지고 결국에는 우울증이나 불안장애와 같은 정신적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따라서 기분을 관리하는 것은 정신 건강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. 기분이 나쁠 때 대처하는 방법. 감정 인식하기. 기분이 나쁠 때 먼저 자신의 감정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나는 지금 슬프다, 나는 불안하다라고 스스로에게 말해보세요. 감정을 인식하는 것은 그 감정을 관리하는 첫걸음입니다. 감정을 숨기거나 억누르기보다는 솔직하게 느끼는 것이 중요합니다. 감정을 인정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한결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. 호흡 조절. 깊은 호흡은 긴장을 완화하고 마음을 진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. 편안한 자세로 앉아 눈을 감고 깊게 숨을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는 것을 반복해 보세요. 이 과정에서 마음이 차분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. 호흡을 통해 몸과 마음의 연결을 느끼고 현재 순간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신체 활동. 운동은 기분을 좋게 만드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. 간단한 산책이나 스트레칭 혹은 좋아하는 운동을 통해 몸을 움직여 보세요. 신체 활동은 엔도르핀을 분비시켜 기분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운동을 통해 몸이 활력을 얻고 스트레스가 해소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또한 운동 후에는 성취감을 느낄 수 있어 기분이 한층 좋아질 것입니다. 일기 쓰기. 자신의 감정을 글로 표현하는 것은 감정을 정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
기분이 나쁜 이유를 적어보거나 그날의 경험을 기록해보세요. 글을 쓰는 과정에서 감정이 해소될 수 있습니다. 일기를 쓰는 것은 자신의 감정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. 또한 시간이 지나고 나서 일기를 다시 읽어보면 그 당시의 감정을 이해하고 성장한 자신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. 사회적 지원 요청. 신뢰할 수 있는 친구나 가족과 이야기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자신의 감정을 털어놓고 그들의 조언이나 지지를 받는 것은 기분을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대화를 통해 자신의 감정을 나누는 것은 마음의 짐을 덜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. 또한 다른 사람의 시각에서 문제를 바라보는 것도 새로운 해결책을 찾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기분이 좋아지는 방법. 긍정적인 자기 대화. 기분이 좋지 않을 때 긍정적인 자기 대화를 시도해 보세요. 나는 할 수 있어. 이 상황은 일시적이다와 같은 긍정적인 문구를 반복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이러한 자기 대화는 자신감을 높이고 기분을 좋게 만듭니다. 긍정적인 생각은 부정적인 감정을 전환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감사하는 마음 가지기. 매일 감사한 일을 적어보는 것도 기분을 좋게 만드는 데 효과적입니다. 작은 것이라도 좋습니다. 예를 들어 맛있는 음식을 먹었거나 친구와 즐거운 시간을 보냈던 일을 기록해보세요. 감사하는 마음은 긍정적인 기분을 증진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감사의 마음을 가지면 일상에서 소중한 것들을 더 잘 인식하게 되고 삶의 질이 향상됩니다. 취미 활동. 자신이 좋아하는 취미를 즐기는 것도 기분을 좋게 만드는 좋은 방법입니다. 그림 그리기, 음악 듣기, 독서 등 자신이 좋아하는 활동에 시간을 투자해 보세요. 이러한 활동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기분을 전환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취미 활동은 창의력을 자극하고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. 자연과의 교감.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은 기분을 좋게 만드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. 공원에서 산책하거나 바다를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. 자연은 우리의 기분을 안정시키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. 자연의 소리와 풍경은 마음을 치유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명상과 마음 챙김. 명상이나 마음 챙김을 통해 현재 순간에 집중하는 연습을 해보세요. 이러한 활동은 마음을 진정시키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매일 몇 분씩 명상하는 시간을 가지면 기분이 좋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명상은 마음의 평화를 찾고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기회를 제공합니다. 기분 관리는 우리의 삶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.
기분이 좋을 때는 모든 것이 잘 돌아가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기분이 나쁠 때는 작은 일에도 쉽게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따라서 기분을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방법을 아는 것은 우리의 정신적, 정서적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기분이 나쁠 때는 감정을 인식하고 호흡 조절, 신체 활동, 일기 쓰기, 사회적 지원 요청 등의 방법을 통해 대처할 수 있습니다. 반면 기분이 좋아지기를 원할 때는 긍정적인 자기 대화, 감사하는 마음, 취미 활동, 자연과의 교감, 명상과 마음 챙김 등을 통해 기분을 전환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방법들을 통해 기분을 관리하고 더 나은 정서적 웰빙을 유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기분 관리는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삶의 질을 높이는 중요한 과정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. 기분을 잘 관리함으로써 우리는 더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. 한국컬러심리연구소에서 세상의 어떠한 컬러보다 아름다운 당신의 빛을 찾아드리겠습니다. 한국컬러심리연구소는 컬러테라피 전문 교육기관으로 컬러심리상담사 일 급, 컬러심리상담전문가 일 급, 그림책컬러상담사 일 급, 컬러학습코칭지도사 일 급, 컬러진로코칭지도사 일 급, 컬러테라피 강사 과정 등의 자격증 교육과 컬러 심리 상담, 기업 연수, 기업 강의, 힐링 강의, 체험 행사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한국컬러심리연구소에서 세상의 어떠한 컬러보다 아름다운 당신의 빛을 찾아드리겠습니다.